사단법인 한국디지털 사진가협회 대전지부가 주최하는 제14회 대전지부 빛사랑 회원사진전이 대전 서구문화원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덕성 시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제14회 빛사랑 회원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문화재단의 지원으로 대전 서구문화원 전시실에서 한국디지털사진작가협회 대전지부 52명의 작가가 참여해 100여 점의 주옥같은 작품을 선정, 시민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 작품을 탄생시키기 위하여 사전에 작품을 구상하고 많은 노력과 인내심으로 순간의 찰나를 담아내는 것이 사진예술이라 하며 설렘과 남기고 싶은 순간들을 정성껏 다듬어서 전시회를 개최한다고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제한사항이 있었습니다만 어떤 날은 이른 새벽에 높은 고지에서 내려다볼 때 운해 자욱한 정말 환상적인 장면을 만날 날도 있었습니다. 이럴 때마다 아낌없는 고수 작가들의 가르침이 있었기에 신임 회원들은 그나마 마음을 가다듬고 사또를 누를 수 있었습니다.
전시회 개최를 축하하기 위하여 서울과 거제 등 멀리서 참석한 협회장과 부회장단은 축사와 함께 전시작품 전체를 둘러보고 회원들을 의류 격려하였습니다. 전시회에 참여한 한 작가는 일몰 상황을 3시간 동안 촬영한 작품을 설명하며 보람있는 결과물이라고 흡족해 하였습니다.
해 궤적은 인터벌 30초로 3시간에 걸쳐서 찍으면서 좀 지루한데 이 모양이 나오기까지 수고한 것이 오늘의 이 작품으로 나왔습니다.
제주의 한 달살이 여행 중에 한라산 정상에 등반을 하며 백록담을 담은 작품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제주 한 달 살기 중 2월 23일 눈이 많이 내려 24일 정상에 올라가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전시회 관람을 온 한 시민은 많은 작가들의 노고가 느껴진다며 특히 민들레는 전국에 흔한 식물인데 작품으로 승화시킨 수준 높은 작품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좋은 작품을 많이 봤습니다. 좋은 작품을 많이 봤는데 이 우리가 흔하게 보는 이 민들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어디 가나 흔한 들판에 있는 건데 이 작가님이 민들레를 이쁘고.
한국디지털사진작가협회 대전지부는 2008년 창립전을 시작으로 매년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는 사진작가 단체로서 현재 60여 명이 활동 중입니다. 앞으로도 왕성한 활동으로 지역사회 문화생활에 많은 기여를 바라봅니다. CMB 시민기자 이덕성입니다.